자, 도널드 트럼프가 일란 머스크를 백악관 내각에 입성시킬 수도 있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11월 대선에서 승리를 하면은 당선돼서 이제 47대 대통령이 되면은 일란 머스크에게 고문 역할을 맡기는 방안을 서로 이렇게 논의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둘 사이가 굉장히 이렇게 친해지고 있다는 그런 뉴스가 이제 월스트리트저널 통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월스트리트저널은 소식통을 인용해서 공화당 대선 후보인 트럼프가 백악관에 다시 입성할 경우 일란 머스크 테슬라 CEO에게 고문 역할을 맡기는 방안을 고려 중이다. 이렇게 보도를 했고, 머스크가 목소리를 높여온 국경 보안, 그러니까 불체자 이슈, 지금 850만 명 가까이 들어왔잖아요. 국경 보안과 경제 관련 정책들에 대해서 머스크가 공식적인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게 하는 방안이 논의됐다고 합니다. 근데 머스크에게 이런 역할을 맡기는 안이 완전히 결정된 건 아니고 무산될 수도 있다고 그래요. 트럼프 캠프 대변인 브라이언 휴즈는 트럼프가 대통령직을 수행하면서 각 개인이 어떤 역할을 할지에 대해 유일하게 결정을 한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오로지 모든 건 트럼프한테 달려있다는 겁니다. 트럼프 결정권에. 머스크 측은 이에 대한 언급을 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트럼프하고 머스크 간 이런 논의는 지난 3월 플로리다주 팜비치에 있는 월가 억만장자 투자자 넬슨 펠츠 해안가 저택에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트럼프하고 머스크가 얼마 전에 만났다는 건 제가 진정통에서도 여러분께 전해드렸는데요. 예, 머스크는 CNN 전 앵커 돈 레먼하고 인터뷰에서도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내가 친구 집에 갔는데 트럼프가 기다리고 있다고 해서 알았다, 괜찮다고 했다. 그러면서 트럼프와의 대화 내용도 특별하고 뭐 새로운 것은 없었다고 그렇게 밝혔는데요. 월스트리트저널은 이 만남에서 머스크가 펠츠와 함께 투표 사기를 방지하는 데이터 기반 프로젝트에 투자하기 위해 개발해온 계획에 대해 트럼프에게 설명을 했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2020년 선거 이슈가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일론 머스크도. 투표 사기를 방지하는 프로젝트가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또 머스크는 자신과 친한 재계 엘리트 그룹을 상대로 재선을 노리는 바이든에 대해 반대 의견을 설파하는 모임을 계속 조직해 나갈 계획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일단은 일론 머스크는 안티 바이든 노선을 탔습니다. 바이든 정부가 그 테슬라에 뭐 이렇게 좀 불리하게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서 그에 대한 보복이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어쨌든 일론 머스크가 바이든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게 생각하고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머스크가 지난 4월 LA에서 주최한 만찬 행사가 이달 초 온라인 매체에 이렇게 보도된 적이 있었는데요. 예, 월스트리트 저널은 당시 모임이 과거 일론 머스크 페이팔 시절 동료인 데이빗 색스의 현대식 농가에서 열렸고 또 참석자가 이미 알려진 벤처 투자자 피터 틸 같은 경우는 2016년 대선 사이클 때 트럼프를 지지했던 분입니다. 피터 틸을 비롯해서 펠츠, 스티브 머누신 전 재무장관, 그다음에 루퍼트 머독, 팍스뉴스 오너인 루퍼트 머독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래서 머독은 월스트리트 저널을 소유한 뉴스 코퍼레이션 명예회장이고 팍스뉴스도 소유를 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당시 4월 모임 참석자들은 공개적으로 드러나지 않게 트럼프에게 자금을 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집중 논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2년 전만 해도 트럼프하고 머스크는 공개적으로 서로 이렇게 모욕을 주고받았죠. 그 카톡, 아니 카톡이랍니다. 트위터 통해서도 서로 비판하고 그랬었는데 최근 몇 달간 굉장히 친해졌다고 그래요. 저는 좋은 현상이라고 봅니다. 저는 뭐 일론 머스크도 기본적으로 좀 생각이 올바른 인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머스크는 2022년 5월 X에 이렇게 과거에는 민주당이 대체로 이렇게 친절한 정당이었기 때문에 민주당에 투표했다. 하지만 지금은 그들이 분열과 증오의 정당이 됐다. 그래서 나는 더 이상 그들을 지지할 수 없고 공화당에 투표할 거라고 밝혔고요. 또 뭐 조 로건 같은 경우에도 공화당에 투표를 하라고 그렇게 독려를 했죠. 그 자기 팔로워들한테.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바이든 정부 그리고 미국 내 진보 진영에 대해 강성 진보, 특히 woke 진영에 대해서 강력히 이렇게 비판해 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이제 지쳐하는 것 같아요. 그런 PC 문화에 대해서. 그러니까 PC 문화를 굉장히 이렇게 좀 싫어하는 그런 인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치적인 올바름. 그래서 뉴욕타임스는 머스크가 바이든에 대해 부정적인 글을 X에 올린 게 올해 들어 4개월간 약 40회라고 그랬고 또 작년에 연간 약 30회에 비해 크게 늘어난 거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이제 급진 좌파 언론이고요. 머스크는 지난 3월 돈 레몬하고 인터뷰에서도 두 대선 후보 중 누가 어느 한쪽으로 마음이 기울고 있느냐 이 질문에 나는 바이든에게서 멀어지고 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I'm leaning away from Biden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이게 지금 머스크하고 아까 말했던 펠츠라는 사람입니다. 예, 넬슨 펠츠. 예, 펠츠. 그리고 2017년에 이렇게 백악관에서 서로 만난 적이 있었어요. 일론 머스크하고 트럼프가. 자, 그리고 이제 트럼프 입막음 케이스. 입막음 케이스 최종 변론까지 다 끝났고 이제 곧 판결을 앞두고 있는데 저는 이제 hung jury를 예상했는데 모르겠습니다. 뉴요커들이 또 모르겠어요. 그 배심원단이 협박을 받아서 뭐 다 유죄 판결을 내려가지고 이제 트럼프가 항소해야 되는 건지 일단은 뭐 교도소에도 보낼 의향이 있다고 그렇게 판사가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폴리티코에서 만약에 유죄 판결 나오면은 트럼프 교도소 갈 수 있다고.
그죠? Mainstream media 보면은 로버트 드니로가 이제 또 뉴욕에 가가지고 뉴욕 법정 앞에서 막 안티 트럼프 시위를 했는데 그래서 지금 로버트 드니로 보이콧 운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나오는 영화, 저는 제가 가장 이렇게 별로 안 좋아하는 배우 중에 한 명인데 로버트 드니로는 솔직히 저는 뭐 모르겠어요. 이렇게 연기 잘하는지 뭐 잘 모르겠고 저는 모르겠습니다. 로버트 드니로는 그냥 뭐 레이징 불 뭐 이런 데 나왔고 뭐 대부에 나왔고 좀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약간 자기적인 것 같아요. 이 사람 연기가. 모르죠. 누가 사주해서 이렇게 하는 건지. 근데 그렇게 막 인상적인 영화가 없었어요. 권투 영화도 저는 이제 로키가 더 재밌었고 레이징 불보다는. 뭐 평론가들은 아 레이징 불 대단하다 대단하다 그러는데 저는 그 영화 잘 그렇게 대단한지 모르겠고. 바이든 캠프가 이렇게 사주했어요. 그래서 가라고, 가서 시위하라고. 얼굴 보십시오. 그래서 오하이오주 제이디 밴스 연방상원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 담당 판사 후안 머천 상대로 연방 수사가 이루어져야 된다. 이거는 정치 수사이기 때문에, 정치 기소이기 때문에 이건 문제가 있다. 이런 겁니다. 자, 그리고 한국에서 합동참모본부가 어제 북한이 살포한 대남전단 풍선 잔해들이 경기와 강원 이렇게 접경 지역에서, 접경 지역은 물론이고 뭐 전라, 충청, 경상권 이런 전국에서 150개가 넘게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자료를 통해 합참이 이렇게 밝혔어요. 북한의 대남 풍선은 민가뿐 아니라 공항, 고속도로에 떨어져서 피해가 발생할 수 있고 2016년에는 차량과 주택 지붕이 파손된 사례가 있었다면서 시민들에게 주의를 당부했는데요. 풍선은 공중에서 타이머 장치로 터트리는 방식으로 작동된 것으로 보이고요. 또 대변 종류로 추정되는 오물이 매달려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게 그래서 지금 미국 뉴스에서도 곳곳 나왔는데 브라이트바트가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North Korea dumps 260 plus balloons full of garbage and feces into South Korea. 그러니까 대변이 가득 담긴 풍선이 이렇게 터져가지고 한국 곳곳에 이렇게 더럽게 퍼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지상에 떨어진 풍선은 군의 화생방 신속 대응팀과 폭발물 처리반이 출동해 수거 중이고요. 관련 기관에서는 풍선 및 내부 물체를 정밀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북한은 지난 26일 대북 단체들이 대북 전단을 살포하자 수많은 휴지장과 오물짝들이 곧 한국 국경 지역과 중심 지역에 살포될 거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투표하면 트럼프가 승리할 확률이 58%, 56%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표 보이시죠? 예, 그래서 공화당이 대선에서 이기고 연방의회 상하원 다수당까지 될 가능성이 크다는 그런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예.
뭐 여러모로 그 유리한 뉴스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트럼프 보면은. 근데 이제 과연 이제 무죄가 될지 hung jury가 될지 아니면은 유죄가 될지인가요? 무죄냐 유죄냐, 안 그러면은 hung jury냐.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곧 이제 판결이 내려질 텐데요. 예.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합니다. 예. 진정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